인천공항 가기 전 공항과 가까운 객실을 찾던 중 뉴욕을 가지 않아도 센트럴파크를 맛볼 수 있다는 쉐라톤 그랜드 인천을 다녀왔습니다. 넓은 통창으로 보이는 송도 센트럴파크 뷰는 가슴까지 시원해지는 장관인데요. 방도 굉장히 넓은 데다 화장실 공간도 편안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 근교 호캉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 같아 영상으로 제작해봤습니다. 호캉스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룸 컨디션과 저녁 라운지 뷔페 그리고 조식 뷔페까지 쉐라톤 그랜드 인천을 소개합니다. 제가 묵은 객실은 Executive Suite Park View 룸입니다. 여러 명이 오면 문을 틔워 connecting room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구조였어요. 우선 입구 화장실 공간이 굉장히 넓었는데요. 큰 화장대가 있고 욕실과 샤워실이 분리된 공간, 샤워실 규모만 일반 호텔 욕실 정도 사이즈였어요. 큰 옷장에 신발장, 가구는 살짝 올드한 느낌이었는데요. 킹 사이즈 침대가 작아 보일 정도로 객실이 진짜 넓었어요. 비즈니스 테이블과 티비, 그리고 제일 좋았던 점은 큰 통창 유리로 보이는 park view입니다. 송도의 센트럴파크를 그대로 품고 있었어요. view가 진짜 좋았어요. 객실 내부에 커피 머신이 있었고요. 특이하게 생수 대신 정수기가 있더라고요. 얼음은 요청 시 객실로 서비스되어 따로 스벅에 가진 않았어요. 일 층 스타벅스 garden view도 좋지만 룸 경치가 훨씬 좋았거든요. 침구 컨디션도 진짜 좋았어요. 화이트 침구에 다크 오크 가구들. 인테리어가 살짝 올드한 점이 있는데요. 그걸 감안해도 상당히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경치는 봐도 봐도 질리지 않은 곳입니다. 사진을 백만 장 정도 찍은 것 같아요. 특히 노을이 질 때와 야경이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view값은 제대로 했어요. 사실 to go로 포장해서 객실에서 먹으려고 올라갔거든요. 객실보다 클럽 라운지 view가 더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먹을거리도 많아서 좌석에 앉아서 먹기로 했습니다. 고르곤졸라, 까망베르, 과일 치즈와 함께 콜비 잭치즈까지 종류 괜찮았어요. 버섯 야채볶음과 올리브, 견과류 등 콜드 푸드 샐러드 위에 토핑까지 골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버섯 스프와 미트볼을 넣은 크림 스프, 걸쭉하고 진한 맛, 빵이랑 먹어도 좋았어요. 재료를 아끼지 않은 토마토 파스타, 연어까지 나오는 걸로 봐서는 웬만한 호텔 조식보다 좋더라고요. 과일은 포도와 오렌지 있었고요. 디저트로 초코 케이크와 미니 쿠겔호프, 마들렌, 레몬 무스 케이크, 모닝빵과 부시맨, 바게트 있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우유와 음료 준비되어 있고요. 병맥주 버드와이저 테라, 거기에 위스키, 진, 보드카, 와인 등 생각보다 다양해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 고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콩자반, 멸치볶음, 김치들과 젓갈, 곤드레 나물밥까지 종류가 많았어요. 나물밥에 젓갈만 올려도 맛있더라고요. 흑후추를 넣어 알싸매콤한 라조육, 레몬소스를 올린 깐풍기, 맛도 좋았습니다. 하나하나 다 먹어봤는데 음식 가짓수와 퀄은 다 괜찮았어요.
굳이 단점을 하나 뽑자면 음식 종류에 비해 공간이 너무 협소했습니다. 음식 섹션 구별 없이 진열되어 있고요. 테이블 간격도 좀 좁았어요. 의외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 번잡스럽긴 했습니다. 풀 부킹 경우에는 예약 이 부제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호캉스 프로들의 말을 빌리자면 세 시에 체크인하여 미리 수영 예약해서 놀다가 애프터눈 간식 타임으로 즐기고 운동을 하다가 클럽 라운지에서 저녁 먹고 아침 조식까지 먹으면 구십 점, 거기에다 웰컴 선물로 온천 티켓을 받아서 누리면 백 점이라고 합니다. 규모는 작았지만 깔끔했어요. 노천 온천도 있고요. 피트니스 클럽은 깔끔하고 넓고 기구도 좋았습니다. 일 층에 위치한 조식 뷔페 피스트고요. 일단 시작부터 프렌치 토스트와 토핑, 잼과 시럽 있고요. 북어국 진짜 진하고 맛있더라고요. 김치찌개도 한국 떠나기 전 먹어주고요. 쌀밥과 함께 아침에 삼겹살구이, 매콤한 제육볶음 둘 다 맛있었어요. 계란 삼 종 세트, 스크램블 에그, 계란 후라이, 오믈렛 있고요. 해시 브라운, 그리고 한입 크기의 닭고기에 생크림과 슈프림 소스를 더한 아라킹, 라운지에도 나왔던 새송이 볶음, 소세지구이, 화이트 소세지, 베이컨 있었고요. 컬리플라워 수프와 야채 커리, 오트밀 우유죽, 브로콜리 and 초장 국룰 아닌가요? 그리고 김치만두와 고기만두 있습니다. 리치와 복숭아 mixed berry 있습니다. 통조림 느낌이어서 패스했고요. 외국인 방문객이 많아서인지 우유도 저지방과 비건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사과, 바나나, 자몽, 오렌지, 키위, 과일들 이렇게 있었습니다. 한식 코너인데요. 오징어 젓갈 맛있었어요. 깻잎, 김치, 깍두기 등 살짝 덜 맵게 준비되어 있고요. 오복채와 고추장아찌, 콩자반, 김, 연근조림 등 한식 메뉴도 다양했습니다. 연어와 함께 과일 사라다, 올리브 샐러드, 샐러드용 야채는 라운지보다 훨씬 풍성했어요. charcuterie zone 역시 라운지에서 봤던 콜비잭 치즈에 이어 스모크 치즈까지 더해졌습니다. 세 가지 종류의 햄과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톡스 워터, 물, 적포도, 자몽, 오렌지 주스는 생과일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후식으로 머핀과 파운드 케이크, 애플파이, 피칸파이, 크로아상과 브레드 푸딩이 있었습니다. 제가 본보이 포인트 이용해서 조식 포함된 객실이라 별 생각은 없었는데요. 일 인 오만 이천 원에 만약에 별도 구매해서 입장을 했다면 괜찮다는 생각까지는 들지 않았을 것 같은 구성이었습니다.
어, 깔끔하고 공항 근처라서 여기서 택시 타고 가야 되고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 옆에 뭐 큰 공원도 있고 센트럴파크도 있고 그리고 마트도 있어가지고 생활의 편리성은 좋습니다. 어, 단점이라고 하면 일단 수영장 규모가 굉장히 작아가지고 수영장을 예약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들어가려고 하다가 예약을 못 해가지고 못, 이용을 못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인천공항까지 가는 게 택시 이외에는 이용할 방법이 좀 없다는 거. 공항버스를 타면 팔천 원, 이 인이 이용할 경우에 만 육천 원인데 택시 타는 것과 크게 비용 절감이 없다. 거리에 비해서 또 택시 이외에는 공항을 갈 수 있는 방법들이 다양하지 않다는 그런 단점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상 마치고 가겠습니다.